자, 움직이자. 빨리 빨리. 제군들 가자. 지금 당장 이 도시를 구해야 해. 서둘러 발포하라. 좋았다. 제군들 재장전하라. 빨리. 아, 너무 늦었어. 조심해. 으아! 안 돼! 저, 저 녀석은 너무 강해. 병원을 향해 가고 있어. 저 놈을 막아야만 해. 야, 여기야, 여기! 여기 봐라! 오, 안 돼! 저 녀석을 막아야 해. 이건 어떠냐? 이 skibidi 녀석아! 이거나 받아라, skibidi! 으아! 안 돼! 멈춰! 스피커맨들은 항상 방해만 되는군. 저 skibidi를 해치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잡을 수 있었는데 말이야. 으아! 앞이 안 보여! skibidi, 너는 이제 죽었어. 대장님, 저희 병력은 부족해지고 있는데 저 skibidi 녀석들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강해져야지. 멍청한 장치를 만드는데 시간을 덜 쓰고 병사를 모집하는데 더 집중했다면 우리가 이 지경이 되지는 않았을 거야. 대장님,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하지만 동맹을 맺는 쪽으로 전략을 다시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맹? 누구랑 말이야? 도시의 다른 전자기기들과 함께 말입니다. 제군, 지금 농담하는 건가? 내 눈을 똑바로 봐. 이 도시의 다른 전자기기들과는 결코 동맹을 맺을 수 없어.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야. 그리고 그 어떤 것도 그 사실을 바꿀 수는 없어. 하지만 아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셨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전부 힘을 합쳐서 싸웠다면 스키비디들을 영원히 물리칠 수 있었을 겁니다. 으! 대장의 허가 없이 카메라맨은 전자기기들을 한데 모으기로 결정했다. 카메라맨은 카메라맨들이 거의 없는 도시의 남쪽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이거 느낌이 좋지 않은걸? 이봐! 거기 누구야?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그만 얼쩡거리고 당장 나와! 잠깐만! 그만 멈춰라! 최근 이 거리에서 너무 많은 피를 흘렸어. 내 눈앞에서는 절대 안 돼! 너 이 마을에는 무슨 일이지? 이 동네에 카메라맨들이 얼씬거리는 일이 없는 걸 잘 알 텐데. 하지만 저 그게 전 동맹을 맺고 싶어서 왔습니다. 여러분과 말이에요. 동맹이라고? 하! 카메라맨들이랑? 카메라맨, 그런 뻔뻔한 말을 하다니. 내 마음이 바뀌기 전에 당장 여기서 나가. 아니면 이 친구들이 널 가만두지 않을 거다. 티비맨, 저기 잠깐만요. 카메라맨과 티비맨들이 지금까지 잘 지내온 건 아니지만 아시다시피 스키비디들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싸우고 함께 맞서 싸우지 않는다면 스키비디가 이 도시를 전부 점령해버리고 말 거예요. 대장님, 열 시 방향에 스키비디가 나타났습니다. 모두들 각자 자리로 돌아가라. 자리로 돌아가. 으악! 뭐지? 이 더러운 스키비디 녀석들! 이걸 받아라! 오, 안 돼! 총알이 다 떨어졌어! 서둘러요! 저 녀석이 정신을 잃었을 때 해치워버리면 돼요. 봤죠? 저희는 한 팀일 때 더 강해진다고요. 그래, 네 말이 맞아. 함께 가자. 카메라맨은 티비맨과 함께 스피커맨이 사는 시끌벅적한 도시의 북쪽으로 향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말이야, 그 녀석의 안테나를 내 무릎에 올려놓고 이것 봐라, 여기 티비가 잘 안 터지네? 라고 말했지. 하하하하. 이런 이런 이런, 이것 좀 봐라. 카메라맨과 티비맨이 여기까지 용감하게 왔군. 내가 스키비디와 싸우느라 피곤하지만 않았다면 너희들을 직접 길바닥에 던져버렸을 거야. 큰 소리치는 스피커맨이라 자주 볼 수 있는 일은 아닌데 말이야. 뭐? 말 조심해 티비맨. 마지막 경고야. 네가 뭔데 나한테 조심하래? 이 입만 큰 녀석이. 여러분, 제발 그만하세요. 우리는 싸우려고 여기에 온 게 아니에요. 서로 도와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 온 겁니다. 서로 돕는다고? 내가 뭐 때문에 너희 두 녀석한테 도움을 받는다는 거지? 뭐야? 방금 그건 뭐지? 빨리 내 티비 좀 켜봐. 오 번 채널을 켜. 속보입니다. 거대한 스키비디 토일렛이 스피커 마을에 출몰했습니다. 신사적인 모습 때문에 현지인들은 이 스키비디를 젠틀맨 스키비디 또는 줄여서 지맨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오, 안 돼! 너무 늦었어! 도시가 위험해! 그렇다면 내가 나서야겠군! 스피커맨들 빨리 나가자!
잠시만요. 너무 위험해요. 저 스키비디는 너무 크다고요. 우리 도움이 필요할 거예요. 아니, 전혀. 너희 도움 같은 건 필요 없어. 너 혼자서 이 도시에 있는 전자기기들의 힘을 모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제정신이 아닌 게 분명하군. 또 보자고, 바보들아. 이런, 안 돼. 제 말을 듣지 않아요. 혼자서는 저 거대한 녀석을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도와줘야 해요. 잠깐, 티비맨! 지금 어디 가려고 하는 거예요? 아, 소용없어, 카메라맨. 이번 계획은 처음부터 실패였어. 저 녀석은 우리 도움을 원하지 않아. 동맹은 끝이야. 아니, 지금 생각해보니 동맹은 처음부터 없었어. 스피커 동료들, 저 놈을 해치워버리자. 대장님 말씀이 맞았어요. 가망이 없어요. 이 도시의 전자기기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모든 방법을 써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군. 우리끼리 스키비디와 싸울 방법을 찾아야 하네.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원래대로라면 이쯤 사라져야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지? 저 녀석을 어떻게 막아야 하는 거야? 오, 이런, 완전 큰일 났군. 이 도시에 있는 전자제품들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었어요. 나는 실패자일 뿐이에요. 속보입니다. 스키비디 젠틀맨이 계속해서 도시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맨들은 무기력하게 당하고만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스피커 마을은 끝나는 걸까요? 그런 것 같군. 이런, 안 돼! 스피커맨이 당하고 있어요. 누군가 도와야만 해요. 빨리 가봐야겠어요. 잠깐만 기다려. 이제 다 끝났어. 내가, 내가 틀렸어. 그 카메라맨 말이 맞았어. 우리는 이 녀석을 상대할 수 없어. 혼자서는 그렇죠. 누구야? 하지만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뭐라는 거야? 너구나 와줬구나. 내가 그렇게 못되게 말을 했는데도 말이야. 당연하죠. 혼자 싸우게 놔두면 그게 무슨 동맹이에요. 자, 이제 해보자고요. 함께요. 날 빼면 섭섭하지. 와우, 티비맨 와줬군요. 너희 둘끼리만 재미보게 놔둘 순 없어서 말이야. 고마워. 별 말씀을.
됐다! 저 거대한 skibidi 녀석이 물러서고 있어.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죠? 준비됐나요? 당연하지! 난 항상 준비되어 있다고. 좋았어! 하하하하하! 그렇게 동맹이 결성되면서 다른 전자제품들과 카메라맨들은 모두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그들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다. 아마도. 알겠습니다, 대장님. 빨리 가자. 좋았어, 빨리빨리 움직이자. 우리 군사들이 도시 반대편에서 무기를 기다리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으아! 시도는 좋았어, 지맨. 하지만 너랑 같은 체격의 사람을 상대하는 게 어때? 나처럼 말이야. 이게 다가 아닐 거야, 지맨. 빨리 움직여. 우리 연합군은 그 보급품 없이는 생존할 수 없단 말이야. 이거나 받아! 이 녀석! 으아! 날 물었어! 오, 큰일 났군! 으아! 이거 자국이 남겠는걸? 카메라맨! 어디 다친 거야?
타이탄들 조심해!
지맨이 우리 무기를 노리고 있어. 우리가 나서면 그렇게는 못할 거야.
대포를 사용해봐! 그들이 맞으면 모두 기절하게 될 거야. 그 틈에 모두 없애버리자고.
오늘은 안 돼! 이 더러운 스키비디들아! 내가 있는 한에는 절대로 안 된다고! 발사! 내가 말했던 게 바로 이거야! 타이탄 스피커맨과 타이탄 카메라맨이 다시 힘을 합쳤어. 물 내리는 소리를 듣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지, 안 그래? 하! 네 말이 맞아!
너무 흥분하지 마, 타이탄들! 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큰 무언가가 지금 레이더에 잡히고 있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와우! 이게 다 무슨 일이야? 갑자기 뭐 때문에 이러는 거냐고?
뭐지? 저게 도대체 뭐야? 저렇게 큰 스키비디는 처음 봐!
정신 똑바로 차려! 저게 무엇인지 제대로 인식조차 안 되니까! 이 괴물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
변기가 크면 클수록 물을 내리기도 힘들어지지! 으아!
잠깐만! 타이탄 카메라맨 조심해!
아! 으아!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내가 잡은 거야? 전혀! 네 공격은 전혀 효과가 없었어.
저 skibidi 몸을 보호하기 위해 일종의 보호막 같은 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보호막으로 몸을 지키고 있다면 어떻게 쓰러뜨리지? 맙소사 온다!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스피커맨! 저 녀석 너무 강해! 빨리 움직여! 무조건 막아야 해! 카메라맨! 보호막을 뚫을 방법을 찾아야 돼!
알겠어!
그래, 카메라맨 집중하자! 그렇게 강력한 보호막이 스키비디한테서 직접 나올 리가 없어. 그러기엔 너무 많은 에너지야. 분명 근처에서 에너지를 공급받고 있을 거야. 그게 어디 있는지 빨리 알아내야 해. 음, 어디 보자. 아니야, 여긴 아니야. 으, 이런, 저것도 아닌데. 찾았다! 저 위성이 틀림없어. 이제 도시를 가로질러 가서 폐기시켜 버리면 돼. 뭐 그렇게 어렵기야 하겠어? 으, 으아! 뭐 시도는 해봐야 알겠지. 이봐, 스피커맨! 우리가 이 녀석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전략을 세워야 할 것 같아. 그렇지만 우리는 그럴 시간이 없어. 모노레일이 도시 중심부에 닿지 않는다면 우리 군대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지금 당장 맞서 싸워야만 해. 안돼, 잠시만, 스피커맨! 안돼! 야, 거기 거대한 토일렛! 그 보호막이 널 얼마나 지켜주는지 어디 한번 보자. 뭐야, 저건 불가능해. 저 미사일은 뭐든지 다 파괴할 수 있는데. 오, 이런, 이거 완전 큰일 난 것 같네. 이봐, 건물에 거꾸로 던져지는 것도 계획의 일부였어. 이 괴물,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강해. 카메라맨, 어떻게든 저 보호막을 파괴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 나 지금 거의 다 왔다고. 좀 기다려보라고. 나는 너희처럼 거대한 타이탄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한다고.
Skibidi.
맙소사, 들켜버렸어.
Skibidi. Skibidi.
우엑, 더러워! 잠깐! 좋았어, 다 왔다! 이제 엘리베이터만 찾으면 되는데 너희들의 보호막은 이제 끝이라고! 아, 진짜 이게 뭐냐고! 이제 어떻게 하지? 저 보호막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어떤 공격도 통하지 않을 거야. 어떻게 저 녀석을 막을 수 있을까? 완전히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아. 하지만 속도를 늦출 수는 있지. 아하, 잡았어. 이봐, 너의 계획이 진짜 효과가 있는데? 적을 묶어버릴 수 있는데 굳이 왜 싸워? 어, 맙소사, 이건 계획에 없던 건데?
이제 진짜 큰일 났어, 카메라맨!
좋았어! 드디어 엘리베이터를 찾았다! 이제 올라가는 건 시간 문제야. 뭐야? 이럴 수가! 좋아! 여기가 최후의 싸움을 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인 것 같군. 저 위성에 올라갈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잘 들어, 스피커맨! 그를 막을 수 없고 속도를 늦출 수 없다면 새로운 전략을 시도해서 스키비디를 모노레일에서 멀리 떨어뜨려야 해. 네 말이 맞아. 그게 유일한 희망이야. 뭐라고? 아직 계획에 대해 제대로 설명도 안 했는데? 그래, 이 녀석 시작하자. 내가 잡았어. 하, 제발 어서 좀 움직여. 이 거대한 멍청한 토일렛아. 아니, 도대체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그렇게 옮기기엔 저 녀석이 너무 무겁잖아. 그럼 좀 도와주던가. 아래는 절대 보지마, 카메라맨. 후, 그냥 아래를 보지마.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으아! 오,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러면 안 돼! 휴, 다행이다. 죽을 뻔했어. 으아! 와우! 모노레일에서 멀리 떨어뜨리는데 성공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뿐이야. 뭐야? 어, 맙소사. 으아! 내 초점링이 깨진 것 같은데? 으아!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아. 너무 강해.
카메라맨, 빨리 도와줘.
잠깐만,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미안해, 카메라맨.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스키비디들의 승리야. 우릴 죽이고 나면 모노레일을 파괴할 거야. 그리고 전쟁은 패배할 거야.
그런 말 좀 하지 마. 나 거의 다 왔어.
잘가, 친구야. 안녕. 하이야! 뭐야? 도박이 사라졌어. 카메라맨, 네가 해냈어.
나중에 고마워하라고. 지금은 먼저 스키비디를 더러운 하수관으로 돌려보내.
알겠어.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만나지. 안녕.